안녕하십니까, 조낙타입니다. 워드프레스 이야기를 잠깐 할까 하는데, 지난주, 지난주인가? 제가 모임을 한번 하고 오늘 일일 일포 시작을 했거든요. 일일 일포 챌린지 시작을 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안 오셔가지고 지금 단톡방에 다섯 명밖에 없어요. 그래서 인원이 너무 적은 것 같아서 혹시라도 일일 일포 같이 한번 해보고 싶은 사람들은 댓글에 이메일 남겨주시면 제가 지금 같이 들어와 있는 인원들한테 한번 물어보고 한 열 명 정도 추가로 더 받을까 생각 중입니다. 참가비 삼만 원. 자, 이 삼만 원은 제가 돈을 벌기 위한 게 아니라 나중에 일일 일포 한 달 성공하면은 돌려드립니다. 그리고 그 중에서 만약에 수익이 지금 시작했을 때랑 한 달 뒤에 어느 정도 차이가 큰 사람은 한 분 선정해서 제가 개인적으로도 선물을 드리겠습니다. 절대 돈 벌려고 한 거 아니에요, 진짜. 이 정도에 한 몇만 원 정도 내고 좀 해봐야겠다 생각하는 사람들이 의지가 있어야지 하다 보니까 최소한으로 하는 거고, 어, 이메일 남겨주시면은 제가 지금 단톡방 인원들한테 물어보고 몇 명 초대해 드릴게요. 그리고 제 부블로그 이야기를 좀 해야 되는데, 워드프레스 제 거 조낙타 점 씨오 점 케이알 말고 제가 부블로그랑 다른 블로그 사이트들이 몇 개 있어요. 작년 시월 달에 개설은 했는데 이게 조회수가 거의 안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것들 샌드박스 기간은 지금 충분히 넘었어요. 왜냐하면 작년 시월 달에 만들고 지금 거의 십 개월이 다 되어 가다 보니까, 근데 조회수가 글은 많이 쓰진 않았어요. 제가 한 오십 개 정도 당시에 썼었는데 오십 개도 아니다, 한 열 개, 스무 개밖에 안 썼어요, 당시에는. 그래서 젯팩으로 제가 통계를 한번 봤어요. 이 부블로그가 대체 왜 이렇게 조회수가 안 나올까? 이거는 정말 제가 다른 사람들한테 오픈을 거의 안 한 거고, 순수하게 내 실력만으로 외부 유입 없이 그냥 제가 순수하게 글로만 써서 구글이나 네이버에 노출이 될까, 그렇게 테스트를 몇 개 했는데, 그때 당시에는 제가 무슨 글을 썼냐, 현대차, 기아차 납기일을 썼어요. 납기일. 그러니까 차량을 구매하는 사람들이 그 납기에 대해서 좀 많이 궁금하거든요. 이게 차가 당연히 빨리 나오면 좋으니까. 그래서 매달 현대차, 기아차 납기를 확인할 수 있는데 그 납기표를 올렸어요. 제가 그냥 뭐 내용은 간단하게 쓰고 그런 식으로 해서 조회수가 들어올까 테스트도 해보고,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뭘 했냐, 이게 제가 치명적인 실수를 한 거죠. 여러분들 워드프레스 이런 글 절대 쓰지 마세요. 제가 그때 뭘 했냐면은 토렌트 다운로드를 글을 몇 개 썼어요. 혹시 토렌트 아세요? 토렌트? 이게 다 불법 사이트거든요. 또 여기 보면은 스팸 지수가 매우 높은 사이트인데 그 토렌트 사이트를 제가 링크를 대놓고 걸었어요. 이게 미친 거죠. 사람들이 이거 검색을 많이 할 것 같으니까 그냥 제가 아무 생각 없이 링크 달고 했는데 이게 다 불법으로 걸립니다. 그래서 제 부블로그가 스팸으로 인식이 된 것 같습니다. 그 이후에 글을 당연히 안 쓴 것도 있고 조회수가 거의 안 나오는 거죠. 만약에 그때 그런 걸 안 쓰고 진짜 정성을 들여서 썼으면은 조회수가 그래도 조금은 나왔을 건데, 여기 보면은 시월 달에 십오, 지금 일 달씩 보는 거예요. 한 달 조회수를 제가 얘기하는 겁니다. 십일월에 사십사, 십이월에 삼, 일월 달에 십구, 이월 달에 십, 이렇게 십 정도밖에 안 나왔어요. 그러면 하루에 조회수가 일도 안 나온다. 자, 그러다가 이번 이십사 년 칠월에 조회수가 백구십삼이 나왔습니다. 다시 이거를 최근 조회수로 일별로 보겠습니다. 칠월 사일에 십육, 오일에 십오, 육일에 오십사, 사십오, 오십칠 이런 식으로 지금 갑자기 뭐가 많이 생겼죠. 이게 과연 어떻게 된 걸까? 너무 답답해서 제가 글을 어느 정도 쌓였는데도 조회수가 여전히 빵이 나오길래 외부 유입을 한번 해봤어요. 외부 유입을. 근데 뭐 그렇게 극적으로 외부 유입이 성공했다거나 애드센스 수익이 엄청나게 는 건 아니에요. 뭐 하루에 조회수 오십 정도이기 때문에 여전히 똑같습니다. 조회수도 많이 안 나오는 편이고 그러는데 이게 일단 한번 해봤잖아요. 어? 그래도 이런 식으로 외부 유입을 하니까 사람들이 그래도 약간 들어오네? 클릭률도 조금 생기네? 그 정도로 약간 확인을 할 수 있었고, 그렇다고 해서 제가 이걸 외부 유입만 미친 듯이 하겠다 이건 아니고 그냥 테스트 겸 한 겁니다. 이것도. 그래서 시간이 날 때 짧게 짧게 그냥 몇 번 해본 게 어? 그래도 이거, 이걸로 인해서 사람들이 하루에 한 사오십 명 정도는 들어오는구나, 그런 거를 알 수 있었다. 근데 뭐 이것도 항상 그렇죠. 저는 뭐 외부 유입 나는 절대 안 하고 순수 실력으로 할 거다라고 했지만, 만약에 진짜 저는 지금 거의 몇 개월 동안 글을 조금씩 썼는데도 조회수가 아예 안 나오다 보니까 답답해서 한번 해봤는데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단톡방 오시면은 제가 뭐 어떤 걸 쓰는지 이런 것들 그냥 뭐 얘기도 하고 뭐 질문 같은 것도 할 수 있고 하다 보니까 부담 없이 한번 해볼 예정이고요. 외부 유입은 한동안 또 안 하고 그냥 순수하게 글만 조금 쌓아볼 예정입니다. 그렇게 대놓고 상대방이 뭐 제 사이트를 저격해서 이상한 링크를 같이 달아놓는다거나 그렇게 하지 않는 이상은 어느 정도는 스팸 지수가 조금 높을 수도 있다. 뭐 그렇게 해도 글을 계속 쌓이다 보면은 좀 더 괜찮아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. 제대로 시작한 거는 지금 이제 한 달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아직까지 뭐 극적인 수익이 엄청나게 늘어나거나 이런 것도 전혀 아닙니다. 근데 아주 약간 차이는 있긴 있어요, 예전보다. 그래서 수익이 그래프가 티가 날랑말랑하지만 약간 올라간다, 그런 것도 볼 수 있었고, 한 달 최소한 두 달 정도는 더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해서 지금 기본적으로 제가 네이버 블로그에 글을 계속 쓰다 보니까 워드프레스에는 백 퍼센트 좀 힘을 쏟기가 힘들어요. 그래도 틈틈이 시간을 내서 이렇게 글을 쓰고 있고요. 하루에 한두 개 이상은 계속 쓰고 있습니다. 이번에도 만약에 좀 반응이 괜찮다 이렇게 했는데 실제로 사람들이 수익이 난다 하면은 저도 기쁠 것 같습니다. 그 사람들도 당연히 좋겠고, 이렇게 실제로 하니까 정말 수익이 나는구나, 그러면 매달 그냥 저는 일 일 일 포 챌린지만 해도 돼요. 그런 식으로 해서 기술이나 이런 거를 막 엄청 알려드리거나 이런 건 아닙니다. 그냥 말 그대로 챌린지, 글을 쓰는 습관을 들이기 위한 거고, 그게 어느 정도 정착이 되면 기술적인 것도 공부를 하면 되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건 뭐다? 내가 아무리 잡기술이 많아도 글을 안 쓰면 안 됩니다. 그리고 그 글도 어떤 글을 써야 되는지가 매우 중요하다.
그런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고, 그 고수분, 그 제가 강의했을 때 같이 오셨던, 모임했을 때 오셨던 고수분은 제가 단톡방에 초대는 못했습니다. 너무 부끄러워가지고. 근데 제가 카페도 가입하고 이렇게 정보를 많이 얻고 있는데 일단 감사드리고, 근데 그런 것 같아요. 이게 구글도 그렇고 로직이 자주 바뀌잖아요, 네이버처럼. 그래서 언제까지 이렇게 마음 편하게 만약에 수익이 난다고 해도 이게 마음이 불편할 것 같습니다. 그 수익은 언제든지 떨어질 수 있는 수익이고, 그리고 또 나중에 열심히 공부하다가 어떤 글 중에 하나가 터져서 갑자기 수익이 많이 날 수도 있는 거고, 그러다 보니까 저는 더 이상 뭐 잡기술 지식 이런 거 공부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이제는 그냥 딱 기본적인 것만 알았기 때문에 글만 쌓으면 된다. 어떤 글을 쌓아야 될지 키워드 단가가 있는 것들로 글을 계속 써볼 예정이고요. 이렇게 하루하루 배우는 게 재밌지 않나요, 여러분? 저는 막 그렇게 다른 사람 사이트들도 보고 어, 오늘은 또 이런 거 배웠네, 어, 이런 걸 써볼까, 그런 게 너무 재밌어요. 네이버 블로그도 지금 성심당 한번 올렸는데 사람들이 많이 봐줘가지고 다시 이천을 찍었다가 살짝 내려온 상태고 뭐 나쁘지 않습니다. 지금 페이스로 그냥 꾸준하게만 한번 가보자, 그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여러분들도 계속 글 써봐야지 써봐야지 생각만 하지 말고 일단 만들어라. 만들고 몇 자라도 깨작깨작 쓰다 보면은 그게 쌓이고 쌓여서 자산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저처럼 뭐 영 점 몇 달러 나온다고 너무 아 좌절할 필요도 없고, 기준을 조금씩만 더 높여서 아 요렇게 한번 해볼까, 아 조금 수익이 더 나도록 어떻게 해볼까 항상 고민을 하면서 글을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댓글 밑에 이메일 남겨주세요.